웰컴 백 쇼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쇼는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쇼입니다. 오늘 도전할 종목은요, 기계와의 대결에서 승리하기입니다. 도전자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리차드 김입니다. 반갑습니다, 리차드 김.
네, 반가워요.
오늘 총 삼 단계 도전에 성공을 하시면 백만 달러의 주인공이 됩니다.
Surprise.
예, 정말 기계와의 대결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건방지게 기계가 인간을 이길 수가 있지요?
Wow, surprise. 알겠습니다. 일 단계 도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도전은요, 청소기와의 대결입니다. 자, 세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판 위에 밀가루를 먼저 치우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
네. 네.
제가 청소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도전 스타트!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다고요?
끝났어. 여기 있는 거 다 치웠잖아.
아, 그럼 이건 어떡합니까?
아, 그건 나중에 이걸로 뭐 치우든지 하면 되지. 여기 치우기였잖아. 여기 치우기.
리차드 김 도전 성공입니다. 잠시 후에 함께합니다. 자, 리차드 김의 이 단계 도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차드 김 이 단계 도전은요, 돈 빨리 세기입니다.
네.
여기 돈을 셀 수 있는 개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금액의 돈 뭉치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케이.
빨리 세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
오케이.
자, 아, 안 들고 합니까?
아, 놔두세요. 놔두세요.
어, 여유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들어, 들어서 개수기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 빨리 세기 기계를 이겨야 됩니다. 도전 스타트!
사십칠만 원, 사십칠만 원.
얼마요?
사십칠만 원.
사십칠만 원이요?
사십칠만 원.
오십만 원인데요?
걸렸네요.
걸렸다고요?
예, 사실 제가 손버릇이 나빠가지고. 얼마 빈다고요? 얼마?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자, 자, 오십만 원. 어, 오십만 원.
도전 성공입니다. 잠시 후에 함께합니다. Welcome back. 자, 이번 순서는요, 밥 아저씨를 만나보는 순서입니다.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밥 아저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밥 아저씨예요. 자, 오늘도 이 밥 아저씨 앞으로 질문글이 하나 도착을 했어요. 함께 볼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밥 아저씨, 채소와 나물의 차이가 뭔가요? 이거 간단하죠. 알려드릴게요. 채소는요 맛이 없고요, 나물은 더럽게 맛이 없어요.
알겠지요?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늘은 맛있는 오일 파스타 만드는 방법이에요. 자, 먼저 본인이 좋아하는 이 파스타 소스를 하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파스타 면을 준비를 합니다. 자, 이렇게 면을 준비하고 여기다가 소스만 이렇게 부어주면은 오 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오일 파스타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참 쉽지요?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생일 케이크 맛있게 먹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 케이크 있어요. 아이고, 우리 친구들이 또 축하를 해주겠다고 잔뜩 왔어요. 감사합니다. 아, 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밥 아저씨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 케이크는 제 거예요. <laughs> 참 쉽죠? 밥 아저씨였어요.
네, 밥 아저씨와 함께했습니다. 자, 이제 리차드 김의 삼 단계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리차드 김 삼 단계 도전은요, 인공지능 로봇과 뺨 맞기 대결입니다.
네. 오케이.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요. 자신 있으십니까?
음, 그럼요. 제가 흑돌 역할을 하겠습니다. 먼저 공격하기.
아, 또 그분을 또 따라하시는군요.
응.
먼저 선공을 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 로봇 더미가 먼저 뺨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자, 리차드 김.
<laughs>
여기서 포기하시나요? 자, 리차드 김!
아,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
자, 항복을 하시면 됩니다.
아, 무슨 항복을 해요.
알겠습니다.
기계 따위한테.
괜찮으십니까?
아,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내 차례잖아 이제.
자, 이제 리차드 김
한 수 한 수씩 두는 거지 뭐.
도전 스타트! 오, 리차드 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인공지능 로봇이 항복을 했습니다.
그런 게 어딨어?
리차드 김이 성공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리차드 김의 도전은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Welcome back!